안녕하십니까. 대전 시립미술관장 선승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특별전 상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습니다. 삶은 상실의 연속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가 상실한 것을 예술로 승화하여 인간성의 회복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일상을 재발견하게 하는 예술을 일상주의 예술이라고 선언해 봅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이 극히 제한되면서 상상 이상의 상실감을 느낍니다. 사람과의 만남, 여행의 자유, 미술관, 공연장, 영화관에서 예술 감상이 인류에게 주어졌던 축복과 같은 일상이었음을 기억해냅니다. 오히려 상실이 일상의 감사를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술은 상실의 승화입니다. 예술은 상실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보여줍니다. 예술은 상실의 승화입니다. 예술은 상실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보여줍니다. 상실에 대하여 예술가는 예술 창작으로, 감상자는 예술 감상으로 상실을 마주하여 더 깊은 일상을 살아갑니다. 사람의 생명이 유한하기 때문에 상실은 당연한 삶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상실은 아쉬움, 슬픔, 괴로움, 화남과 같은 감정을 일으킵니다. 상실은 불안한 정서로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상실한 것들에 수 없는 이름을 붙여 위로해 보아도 아쉬움이 좀처럼 사라지질 않습니다. 상실로 일어난 감정과 정서의 소용돌이를 예술로 승화시켜 보려고 합니다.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이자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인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상실 수업에서 상실에 잘 대처하기를 바란다 라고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상실을 겪어내는 다섯 가지 단계, 부정, 분노, 타협, 절망, 수용을 제안한 지 삼십 년이 흘렀다.
이 다섯 단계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지만 그 상실과 함께 삶 속에서 배우게 될 것들을 한데 모아놓은 틀이며 그 안에서 느끼게 될 감정들을 선명하게 구별지어주는 도구다. 하지만 각 단계가 순서대로 지나게 될 슬픔의 정거장은 아니다. 모두가 이 다섯 단계를 전부 경험하거나 정해진 순서대로 경험하진 않는다. 다만 이 단계를 통해 슬픔의 영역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으므로 앞으로 다가올 상실에 잘 대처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특별전 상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상실의 슬픔을 겪어내는 부정, 분노, 타협, 절망, 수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예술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전시는 상실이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의 가사처럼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지 질문했습니다. 그 상실의 승화 과정을 애도일기, 사물일기, 외면일기, 전쟁일기 네 가지로 풀어냈습니다. 우리는 이 네 가지의 일기로 인간 사물, 사회, 역사 속에서 상실과 극복의 연속을 예술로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소중한 삶에서 상실을 넘어설 수 있도록 상실을 예술로 승화시켜준 작품을 출품해주신 작가님들, 그리고 옥고를 기고해주신 강은호 원장님, 안규철 교수님께 진심 어린 감사를 보냅니다. 이번 전시가 상실을 예술로 승화시켜 도달한 새로운 삶의 작은 불빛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한 작품, 한 작품을 감상하시면서 상실이 깨달음을 촉발하는 계기이자 더 풍부한 일상으로 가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은 상실을 넘어서서 새롭게 마주할 일상의 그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시립미술관 홍예슬 학예사입니다. 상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유무형의 소멸과 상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우산이나 지갑을, 연인이나 가족을, 또 익숙했던 풍경이나 시간을, 그리고 나 자신을 잃기도 합니다. 애도일기, 사물일기, 외면일기, 전쟁일기 등 개인적인 사유를 담은 일기의 형식으로 누구나 경험했던 보편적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섹션 일 애도일기는 롤랑 바르트가 어머니의 죽음을 애도하고자 쓴 책 제목에서 따왔습니다. 강철규, 크리스 버동크, 서민정, 김두진의 작업을 통해 상실에 대한 태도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강철규는 연인의 부재나 상실, 결핍에 대한 불안을 주제로 숲과 물이란 소재로 텍스트를 쓰듯이 서사성이 두드러진 화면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버동크의 실시는 빌딩 옥상에서 바닥의 분수대까지 프란츠 카프카에게 영감을 받은 나레이션과 함께 십오 분간의 생애 여행담을 들려줍니다.
Flowers painted. Coffee. Bring your own cup to the office. No more plastic. A microsecond. My head smashes onto the concrete. Brains all over.
서민정의 남겨진 것들은 작가의 반려새의 죽음을 애도하고자 한 작업입니다. 죽은 새의 표면을 백자액으로 도포하여 고온의 가마에서 구원해 도자를 새로 재탄생시킵니다. 미켈란젤로의 조각상은 김두진의 디지털 회화에서 신분이나 계급, 성별에서 벗어나 모두 사슴의 뼈로 이루어진 대상이 됩니다. 특히 성모 마리아가 십자가 처형 후 죽은 그리스도를 애도하는 모습을 담은 피에타는 현재까지 상실의 원형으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섹션 이 사물일기는 안규철의 그 남자의 가방, 버리기와 잃어버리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일상적인 사물을 재해석하는 안규철, 신미경의 작업을 통해 사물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권유하고자 합니다. 안규철의 그 남자의 가방은 어느 날 날개가 들어있는 가방 하나를 얻게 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가 드로잉과 가방으로 제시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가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인 그 남자의 가방의 샘플을 재구성한 리마스터 버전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신미경은 역사적인 유물을 비누 조각으로 선보이며 작품의 자연스러운 소멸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시립미술관 화장실에서 비누 조각상이 마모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화장실 프로젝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섹션 삼 외면일기는 미셸 투르니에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풍경이나 주변 이웃들의 소소한 변화를 기록한 책 제목에서 따왔습니다. 우리가 점유하는 시 공간에 대한 기억과 소멸을 양정욱, 고정원, 정영주, 백요섭의 작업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양정욱은 익숙한 재료인 오래된 목재나 모터, 실 등을 이용해 단순한 움직임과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이웃들의 이야기를 재료 삼아 서정적인 문장으로 관람객의 상상력을 자극시킵니다. 고정원 작가의 간판 교체 프로젝트는 낡고 오래된 간판을 소유한 영업장에 찾아가 새 간판을 걸어주고 헌 간판을 가져오는 프로젝트입니다. 백요섭은 시간과 기억성을 주제로 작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재개발되는 용문동 일, 이, 삼 구역의 현장의 자취를 수집하여 작품으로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정영주는 달동네의 비좁은 골목길이나 녹슨 대문, 슬레이트 지붕, 가로등 등 쓰러져가는 풍경을 기록합니다.
섹션 사 전쟁일기는 비트겐슈타인이 전쟁을 참전한 청년으로서의 기록을 일기장으로 묶은 것입니다. 세계적인 철학자와 이등병 신분 사이의 간극을 다루고 있는 비트겐슈타인의 일기장처럼 자아를 지키려는 분투를 보여주는 조동환, 조해준, 정연두, 박이소의 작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조동환, 조해준은 부자 사이로 공동 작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미군과 아버지는 미군과 관련된 다큐멘터리 드로잉 작업인데요. 격변하는 한국 근현대사라는 특수한 조건 속에서 한 개인의 삶과의 교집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연두는 전 세계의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꿈을 물어보고 그 꿈을 사진으로 실현시키는 내 사랑 진이 연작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인물들의 현재 일상 속 모습을 촬영하고 꿈이 이루어진 후의 모습을 재현하여 함께 전시합니다. 박이소의 당신의 밝은 미래 작품에서는 평소 배경이나 효과로만 기능했던 벽과 조명이 당당히 주인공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밝은 미래라는 제목은 주인공이 아닌 주변인에게 건네는 위로처럼 들리는데요. 이 전시에서는 말 그대로 당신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고자 합니다. 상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처음 상실로 시작됐지만 사실 잃어야 다시 채워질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듯이 이처럼 참여 작가들이 풀어내는 상실, 애도, 기억에 대한 보편적인 이야기를 통해 관람객들의 일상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